제가 푸시를 좀 빨리 해놓은 상황에서 수확의 낫을 사온 타이밍이기 때문에 서포터가 시간이 좀 남아서 올라왔습니다.
예, 여기서 싸움이 조금 커질 수도 있는데
케리아도 옵니다. 밀면서 한번 봐봅니다.
더
안쪽으로 피넛이 파고들었고요.
어, 일단은 역으로 들어가면서
타겟팅 중요해요.
그렇죠.
빨아들여 최초 이동합니다. 이 대 삼.
근데 피넛도 위험한데 일단 위로 빠졌고 근데 쫓아가면
네. 근데 쫓아가면서 티원 자체가
구마유시 도착.
쫓아가면
진영이 너무 좋거든요.
피넛 잡습니다.
네.
와.
그러면서 아, 오너가 굉장히 자신감 있게 무빙도 하면서 티원이 애초에 합류나 교전각도 아주 잘 봤죠 방금.
초비까지 위협. 예.
젠지가 먼저 실점한 상황에서 미드 쪽에 압박을 역으로 가하지 못한다면 오리아나가 결국 저게 스탠드 어 일단 역으로
음. 오너가 옵니다. 오너가 왔습니다. 도나이가 깊었습니다.
네, 네.
삼
어.
여차하면 쫓아가면서까지 씨씨 넣으면서 한번 노려봤던 것 같은데
자, 그리고 피넛의 사냥터로 오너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저게 안 보이는 시야로 계속 통해서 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르반을 놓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그러면서 뺏고
이거를
어, 찍으면서
육렙
먹고 전투
육렙 찍었고요.
이러면은 예.
대격변! 오너의 막된 장면!
어, 여기도 뭐 킬각 한번 잡아봤는데 일단 오리아나가 잘 회피했고요. 그 말씀하신 자르반이 지금 워낙 잘 커가지고 음.
자, 오너
선혈 포식자 들고 있는 상태에서 전성기를 빨리 맞이했거든요.
맞습니다. 어, 그러면서 치면서 이거
체력이 위험합니다.
네, 연계하면서
이거
캐리가 대격변!
와, 와!
어, 아슬아슬 탈출했습니다. 초비 상당히 위험한 탑쪽에서의 순간.
우리가 상황이 나쁜 건 아니다. 티원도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상황이 좋을 때는 이 스택까지는 역으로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예, 뭐 젠지도 젠지 나름대로 초반에 그 데스로 좀 출발하면서 어려운 그림이 있었습니다만 이런 주요 오브젝트에 관련된 부분들은 일단 다 가지고 가면서
다 보니까 value가 좋았던
어,
도란,
티원 입장에서는 좀 살인을 됐고요.
순간 폰테이 나올 수 있어요. 순간 폰테이 나올 수 있어요.
도란, 도란, 도란!
이거 경하라서
오! 그리고 기다렸다.
그래 도란!
그리고 이퀄라이저 윤상 와
잡아냅니다.
란!
솔로 킬입니다.
도란!
도란!
클러치 플레이 나왔죠?
자, 그 저번을 이용하는 그 플레이, 도란이 결국 bottom에 솔로 킬을 만듭니다.
쪽에 던지면서 어, 안전하게 시야를, 확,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거니까요.
미드 쪽,
그리고 이런 거 네, 순간적으로 여기가 비었다라고 판단하니까 어 그냥 스킬 쓰면서 좀 강하게 밀겠다.
미드 쪽,
와!
오!
번개가 봤죠?
잡아냅니다.
네.
연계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홍공이 됐고요. 아, 자르반 이 애초에 좋은 성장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엔 기다리고 있는 도란인데요.
어, 어, 예.
물론 지금 오리아나는 만만치 않아서 워낙 세서
근데 오리아나 센데요. 예, 오리아나 되게 센데요, 지금.
잘못
어?
워낙 세서
건드렸는데요.
오리아나 지금 엄청
일로 와!
잘못
세요.
일로 와!
건드렸죠.
그래서
잘못
네, 그래도 왔다 갔다 왔다
사이드가
건드렸습니다.
갔다
있고
그리고
왔다 갔다.
이거 한 번 더.
페이커가 잡아냅니다.
어, 그러면서요.
여기서 페이커 무빙도 최대한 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평타는 잡힐 것 같고
그리고 평타까지 피했고
충격파 나머지 전투
그 다음 제우스도 일단 아까 궁이 빠졌었기 때문에
이 다음에서는 본대 쪽에선 젠지가 훨씬 빨리 왔죠?
다 페이졌습니다.
예, 그래서 서로 간의 설계 구도에서 젠지가 확실히 합류가 빨랐어요.
그래서 그 빠른 합류와 함께 이미 킬을 먹었던 페이커의 제압골까지 얻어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결과값만 놓고 봤을 때 서로 간에 그 교환된 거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제압골들이 지금 아칼리가 가져간 걸로 보아서요. 많은 것을 젠지가 얻었죠.
럼블이 움직임에 좀 제약이 걸린다는 게 계속해서 운영상으로는 좀 힘들 수 있거든요.
어, 네.
이거 미드 이 차도 압박하고 있습니다.
어.
티원.
먹어두었던 전령을 바탕으로 이 차를 미는 플레이는 되게 좋았는데 오리아나가 top을 가는 게 좀 무서울 수도 있긴 해요. 항상 암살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공 돌리면서
충격파 돌리면서 타워랑 같이
오,
에,
긁어고
떨어졌죠.
오,
이러면
타워 타겟팅
예, 대신 맞아주면서
데미지 좀 많이 많이 뒤쪽으로 빠, 아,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
살짝 실풀이거든요.
어, 어?
예, 쿨 타임 체크가 됐기 때문에 아까
추격을 하고 싶은데 일단 안쪽으로 파고 들어서 친구들도 오고요.
좀 더 칩니다.
자르반이 일단 오긴 와요.
그렇죠.
더 달려갑니다.
근데 와!
톱입니다.
아비!
자, 초비에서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더 이상의 인원들이 여기 합류하지 않았습니다. 오리아나를 제거합니다.
아니 이게
네, 위치를 좀 잡아주긴 했는데 솔로 킬 나왔어요.
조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티원 입장에서 사이드라인을
또
어,
버리면서 게임 자체를 할 수
노립니다.
한 번 더.
없긴 하거든요.
또 노리는데
물론 이거는 티원도 같이 함정을 팠던 거예요. 근데 친구들이
네.
현재 중앙에 도착.
오는데 싸움이 좀 커집니다. 어, 그리고 오른쪽도
제우스가 이제 약간 데미지를 많이 받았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빠져버리게 되면
어, 피넛도 피넛도
피넛 쪽,
아래쪽에 피넛!
예, 예, 지금 불타는데 빨리 꺼지기 위해서 예.
피넛 쪽. 일단 아슬아슬한 체력으로 이동.
거리로도 최대한 껐죠. 티원이 느끼는 압박감이 훨씬 커진다는 얘기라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서로 전투가 끝난 다음에 정비하는 타이밍도 조금 엇갈리다 보니까 젠지가 먼저 와서 지금 드래곤 치고 있거든요. 이거 먹고 빠지겠다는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같이 옵니다.
삼육대입니다.
오너도 오너도 와서
근데 또
전투입니다.
예.
뚫어버렸고요.
근데 옆구리에 이제 점멸 없는
아래쪽 딜라이틀,
그래서 끝까지 들어갔는데
딜러들이 조심해야 돼요.
딜라이트 생존,
예, 점멸 없는
이퀄라이저 길목 걸렸고
구마유시를
딜러들이
아!
잡습니다.
먼저 잡히면 먼저 잡히면
깔끔하게 녹았어요.
오너병, 오너병이 갖고 있는 구도에서 잡아냅니다.
이러면 티원 비상
티원을 싹 다
와!
비상이에요.
젠지가 쓸어담습니다.
아니 이게 아까 그 빌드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주요 딜러를 쏙쏙 빼먹었어요 한타 때.
중앙 지역에 뭉치고 있는 양팀의 선수를
어! 그래서 싸우는 과정 속에서 이 길목을 다 뚫고서 드래곤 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좁은 길목으로 본대 쪽이 내려가다가는 이퀄라이저에 맞을 수 있다 보니까 결국 미드에 힘을 주면서 저 어, 넓은 강가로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칩니다.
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제 빨리 뚫어봐야죠.
네, 이거 상대 금방 먹어요.
어차피 주면 너무 힘들거든요.
젠지가 칩니다.
그래서 그냥 밀고 나가. 아 근데 이미 먹어서.
그리고 전투
바로 버스가 돼버린 상황이었고요.
아 그리고 지금 오너는 녹아요.
이퀄라이저!
오너 제거.
오너가 거의 바로 녹아서 위에 구마유시도 위험해요.
와!
나머지 부분 구마유시 체력 줄었습니다.
예, 이미 지금 막 그 체력들이
싸버린 것 같은데요,
제우 전사.
체력들이 달려나가고 있는데 초비가 가운데 멀쩡합니다.
한타가? 충격파!
초비가
어우, 그리고 협의가
와, 이거 피해버렸고
멀쩡해요.
제거됩니다.
아니 젠지 지금
젠지!
캐리아 제거.
엄청난 한타요.
그리고 페이커만 생존해서 뒤쪽으로 빠졌습니다만 이미 동료의 네 명은 전장에서 사라집니다.
와, 서로 앞라인과 뒷라인을 바꾸는 과정 속에서 럼블이랑 라칸이 뒤에 세 명을 묶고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자, 이제 나머지 인원들이 합류하고 있습니다. bottom 저 길을 완전히 뚫기 일보 직전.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결국 제대로 된 진영도 못 갖추고 계속 싸우게 되는 거고요. 아 이거 이런 거라도 어떻게 여기서라도 좀 막아봐야 되는데 이게 충격파도 없고 지금.
아, 여기서 네,
아 그리고 도란이 그래 지져내는 게 지금 본인이 좀 맞더라도
와, 그냥 시원하게 미네요.
아예 오지 못하게끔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에 그냥 왔다 갔다 핑퐁하면서 넥서스 넥서스
그러면서 넥서스 강타,
넥서스를 부대시죠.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아우
그리고 잡고
와!
맞아봐요 또 그 와중에.
넥서스의 파괴가 됩니다. 지제 누가 선정이 됐을까요?
초비입니다.
아, 잘한 선수가 굉장히 많지만 초비가 받은 이유는 초비가 이 조합에서 가장 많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서였던 것 같아요.
는 젠지와 티원의 경기였는데.
솔로 킬 각을 보면서 도란 선수를 압박하는 구도를 잘 만들어냈고 서로 순간이동을 쓰면서 긴 교전각을 봤었죠.
어, 네.
맞습니다. 얘기하신 그 긴 교전각을 보기 위해서 오리아, 오리아나도 충격파를 아껴놨던 건데 사실 그, 그
음.